사랑 시스템. 회복.
살의 근간이 무너지고 있어.
그러게. 앞이 캄캄해.
재앙과 재난은 무시하더라도 모든 것이 절벽이야.
그래서 년간 자살하는 사람들이 만 사천 명 넘는다고 해.
그 사람들 오죽했으면 그럴까? 전혀 희망이라고 없었을 것이야. 회복을 넘어 번영으로 기대한 삶이 순간 어둠의 강가에 서서 끝없이 흘러내리는 검은 물결, 고통, 고립, 절망이 마음 안에서 응어리져 그 속에 나를 던지고 싶은 밤 자살. 그러나 강 위에 한 송이 꽃이 떠온다. 작은 말꽃 손바닥 안의 빛, 그 향기 따라 강물은 노래로 바뀌고 끝이라 믿었던 곳이 새 길로. 어둠은 밤일 뿐 숨을 고르면 새벽이 온다. 어둠은 밤일 뿐 그대는 새벽을 품은 별. 넘어지고 깨지고 부서져도 그대 숨결 속에 꽃은 다시 피고 누군가의 밤길에 따뜻한 등불이 된다. 절망 속에서 희망을 전하는 드남경제 사랑 시스템은 미래의 삶의 터전인 모바일 근원밭을 자신의 소유로 하는 데는 자신이 필요한 제품 또는 서비스 하나만 받아도 평생 일자리, 터전이 마련됩니다.